오늘의 컨텐츠는 악력기 10,000개, 악력기 10,000개입니다. 과연 악력기를 10,000개 했을때 전완근이 얼마나 두꺼워질 수 있을까? 전완근이 너무 얇아서 키워보기 위해서 일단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전완근의 두께를 보면 그나마 제일 두꺼운 부위를 쟀을 때 왼팔 10cm 나 오른팔도 약 10cm 정도의 전완근의 두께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 바로 악력기 10,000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100개 했습니다. 전완근 10,000개 하기 그거 어렵지 않습니다. 오른팔, 왼팔, 오른팔, 왼팔 한 번씩 바꿔서 진행하는데 100개씩 100개씩 알아서 하면은 한 팔에 100개씩 50번, 5000번, 왼팔에 100개씩 50번, 5000번. 그러면은 10,000개 금방이에요. 저번에 팔굽혀펴기 1000개 할 때 했던 건데, 그리고 양팔에 100개씩 할 때마다 표기를 좀 하도록 합니다. 이쪽 팔 100개 했고, 40, 50, 60, 100, 아우, 100개씩 했습니다. 뭐 50번만 더 하면 금방이 100개 했으니까 이거 하나. 그럼 지금 이제 5시 5분이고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외로 금방 끝나실 수 있어요. 10개, 물 400개 했어요. 뭐 도움은 좀 받을 수 있어요. 힘들기 때문에. 아, 이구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진심, 확실히 왼팔에 힘이 없. 이제 본격적으로 진행하도록. 100개 맞나? 90개인가? 중간중간 하다가 숫자를 까먹을 수는 있어요. 고의가 아니라 실수입니다. 700개씩. 와, 쉣. 야, 야, 아, 아파. 네, 1, 2, 3, 4, 5, 6, 7, 8, 9, 10. 1000개, 1000개, 2000개. 지금까지 했던 거에 5배를 하면 10,000개. 아, 특히 10,000개. 여기 중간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호호호호. 아까보다 전완근이 잘 모르겠으니까 다시 더 1000개씩 해보겠습니다.
몇 개인지 까먹었습니다. 1100개씩. 16개, 1600개씩. 1700개. 중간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야, 지금 거의 한 0.5mm 정도가 커졌어. 오, 오른팔도. 아, 여기도 0.5mm 정도가 커졌습니다. 와. 네. 1900개, 1900개. 2000개씩, 4000개씩. 오늘은 4000개만 하도록. 그럼 전완근을 비교해 볼까요? 커졌습니다. 솔직히 이게 아까 처음에 잴 때도 잘못돼서 뭐 얼마나 커진지 잘 모르겠는데 아까보다 커졌습니다. 근데 이렇게 오늘 시간은 40분 정도 걸렸고 하나당 200개, 총 20개, 4000개, 2000개, 한 팔당 2000개씩, 2000개씩 총 악력기 4000개를 팔은 조금 커졌습니다. 끝내겠습니다.